신안 흑산공항 건설을 위한 환경영향평가와 실시설계가 사실상 마무리돼 연내 착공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당초 오십 인승 여객기 운항 계획이 팔십 인승으로 변경되면서 착공 시기가 일 년가량 지연되긴 했지만 보다 안전한 공항으로 개항이 기대됩니다.
지난해 다도해 해상국립공원 지역에서 해제되면서 곧바로 착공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됐던 신안 흑산공항. 공항 실시 설계 과정에서 오십 인승 여객기 운항 계획이 경제성 등을 이유로 팔십 인승으로 수정되면서 착공이 또 미뤄졌습니다. 수차례 우여곡절 끝에 공항의 실시 설계가 마무리되고 환경영향평가서도 제출돼 마침내 연내 착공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외 영향평가서 심의와 실시설계에 대한 관계기관 협의가 칠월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정부에서 총사업비 협의가 빨리 끝나면은 금년 하반기에 공사가 추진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흑산공항 조성을 애타게 기다리던 주민들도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조기 착공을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적으로 보면은 좀 많이 늘어졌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정부 정책에서 물론 어려우니까 그런지 그러겠는데 실질적으로는 여기 주민들은 하루라도 더 빨리 이 착공을 하셔갖고 우리 여기 주민들이 좀 편리하게.
흑산공항 건설에는 총 천팔백삼십삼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전남도는 관계부처와 행정적 검토를 마치는 대로 기획재정부와 총사업비 협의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흑산면 예리 육십팔만 삼천 제곱미터 부지에 들어서는 흑산공항은 길이 천이백 미터, 폭 삼십 미터의 활주로와 구십 미터의 안전구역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천십오 년 정부의 공항 건설 계획 발표 이후 구 년 만에 착공을 앞두고 있는 흑산공항. 사업비 확보와 보상 절차가 원만히 진행되면 오는 이천이십칠 년 서울 흑산 간 한 시간대 시대를 열 것으로 보입니다.